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락당입니다. 임의정당 가락당, 스토리 정당 가락당, 세계 최고의 정당. 모든 권력은 법금으로부터. 권력이라는 것은 살아가면서 중요하죠. 그런데 이 권력이 정확하게 무엇이냐 하면은 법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권력이라고 합니다. 이 권력도 시대별로 다르죠. 왕 산업시대는 정치인, 정보시대는 국민. 매미가 또 울고 있네요. 그게 이제 정보시대는 국민이 권력을 가진다. 국민이 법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가락당에서 나온 거예요. 그 방법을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모르죠. 국민이 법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을 하려면은 흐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흐름을 왕에서 정치인, 정치인에게서 국민, 국민으로 법을 만드는 주체가 달라진다. 농경시대는 왕이 법을 만들었죠. 산업시대는 정치인들이 국회를 만들어서 거기서 법을 만들었죠. 그러면 정보시대는 국민이 법금을 만들어서 거기서 법을 만든다. 이 흐름을 읽어내는 것도 어렵지만 그것을 실현시키는 것은 더 힘들죠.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은 아직 뭐 법금 만들지도 못하고 뭐 만드는 것을 증명을 해라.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그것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시대 특성상 저는 만들 필요가 없다. 예, 없다. 왜? 예. 정보시대는 정보가 생명이고 정보가 돈이고 정보가 돈이고 정보가 무기예요. 그래서 정보만 개발하고 알려주면 된다. 그게 내 역할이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지난 선거 때 법금을 만들 수도 있었다. 왜? 장기표 씨가 연락이 와가지고 손을 잡은 거예요. 저는 뭐 장기표 씨 입장에서는 내가 자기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뭐 선거에 당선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하겠지만 저는 그것이 아니죠. 장기표 씨의 인지도를 이용하여 법금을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당을 빌려주는 대신 법금 의원 50명을 추천해 달라. 그때는 뭐 장기표 씨에게 사람이 그 정도로 있는 줄 알았죠. 그래서 50명을 추천해 달라. 그거는 이제 사람만 있으면 자기가 말만 하면은 그 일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해주겠지 하고 그냥 기다렸죠. 부탁하고 틈틈이 부탁하고 기다렸는데 약속을 실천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장기표 씨 혼자라도 사진을 찍고 법건 의원에 가입을 해라 하세요. 예. 그래가지고 자기가 사진을 찍고 허락을 했어요. 그런 했긴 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적극적으로 이 지지를 하지 않으니까 흐지부지 된 거죠. 나도 뭐 하기 싫다는 사람 자꾸 하라 하라 하기도 그렇고 해서 그냥 넘어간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법금이 선거가 지나갔지만 법금을 선전도 안 되고 유야무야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모르는 거죠. 그런데 정보시대 특성상 요것이 뭐 제 입장에서는 정상적인 거예요. 나는 그것을 굳이 만들 필요가 없고 이 정보를 주면은 만드는 것은 국민의 몫이다. 뭐 책임 회피가 아니라 그게 순리라고 생각하고 전혀 급하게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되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정보 정확하게 하니까 그냥 법금을 이야기만 해주면 이런 게 이렇게 만들면 된다. 이야기만 해주면 국민이 만든다. 그래야 오래 가는 거죠. 예. 그렇게 법금이 한마디로 국민의 생사를 가름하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죠. 국회가 중요한 만큼 법금이 중요하다. 그러면 국회에 가보신 분들은 알지만은 국회의 역할이 굉장한 거죠. 그 국회의원 되려고 노력하는 정치인들을 보면은 그 국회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 파워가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은 국회는 저무는 해, 법금은 떠오르는 해. 그러니까 국회를 만드는 심정으로 법금을 만들면 된다. 법금의 특징은 무투표로 당선된 사람들이 꾸려가는데 시대가 시대인 만큼 투표로 당선된 사람보다 오히려 무투표로 당선된 사람이 더 있어 보인다는 것이 정보시대의 특징이다. 네. 그거죠. 법금이 중요하다. 근데 이제 지금 당원들은 법금이 중요한 것보다 이제 돈이 중요한 거죠. 10억. 10억을 언제 주느냐 기다리는데, 매우 미안한 이야기지만 10억은 이미 주었다. 이미 받아놓고 받은 줄을 모르는 것이 특징이에요. 정보시대의 특징이다. 재앙이 왔는데도 재앙이 온 줄 모르고, 이미 다 해결되었는데도 해결된 줄 모르고, 그 참 이미 알아보는 사람은 딱 보면 알죠. 다른 사람보다 먼저 알 수가 있다. 모르는 사람은 참 말 그대로 죽어야 죽는 줄 안다. 그런데 현명한 사람은 한 발 앞서 하는 거죠. 예. 어쨌든 돈은 이미 6월 달에 들어와서 나누어 주고 있다. 지금은 누구든지 돈 이야기 하면은 바로 주는 거죠. 예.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 일을 하면 돈이 바로바로 생긴다. 지금은 10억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 몇 사람 있죠. 예. 예, 당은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다른 이 전망이, 가락당이 전망이 밝은 것은 대표의 정체가 드러났다. 숨어있던 대표의 정체가 드러났다. 게임 끝난 거죠. 생사여탈자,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왔다. 이 생사여탈권은 한마디로 신분이 대통령보다 높다. 대통령은 한마디로 논리학적으로 인사권자죠. 인사권자. 인사권자 위에 생사여탈권자가 있는 거죠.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또 생사여탈권자가 옛날에도 있었다. 옛날 농경시대에도 있었다. 근데 농경시대는 사건을 죽이는 것을 권한을 사용하였다. 그래서 왕을 굉장히 사람들이 무서워하였다. 잘못 걸리면 죽는 거죠. 그래서 왕을 없애버린 거죠. 하나의 스트레스인 거죠. 정치인에게나 관리에게나 국민에게나 왕이 뭐 죽일 권한이 있는 사람하고는 차라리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스트레스 때문에 왕을 없애버린 거예요. 산업시대는 왕을 없애버리고 정치인들이 왕을 대신하였다. 세금을 대신 사용하였다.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니까 이제 국민이 세금을 쓰고 왕이 와서 사건이 아니라 생권, 살리는 권한을 이용할, 살린 권한을 사용하는 시대가 온 거죠. 그렇게 왕이 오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사지에 빠져야 되는 거죠. 장사도 안 되고 다 죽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다 죽게 된 국민을 살리면서 와야 왕이 생사여탈권을 가진 사람이 환영을 받는 거죠. 지금 시간적으로 올해가 드디어 때가 된 거죠. 왜? 세금을 아주 잘 쓰는 놈이 와가지고 1년 예산을 석 달 만에 다 썼다. 이거는 뭐 공인된 사실이고, 8월 정기국회 때 세금은 30% 오른다. 그러면 국민 30% 자살을 한다. 그러면 죽어가는 국민을 30% 자살을 하면은 다른 사람은 뭐 장사도 안 되고 다 죽게 된 거죠. 세금 때문에. 그 세금을 막으면서 왕이 온다. 세금을 막는 것은 또 국민을 살리는 것이다. 그 살리는 도구가 스토리머니죠. 스토리머니. 그런데 이것을 빨리 국민들에게 돌려가지고 국민들이 자살을 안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이 기다리던 당원이 10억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10만 원을 책정을 해가지고 스토리머니를 팔 때는 10만 원을 받고 팔아라. 그냥 팔면 홍보는 잘 되겠지만 일하는 사람이 돈을 못 버는 거죠. 이때 돈은 은행권이죠. 바로바로 현금을 만져야 일을 하는데 돈을 안 주면 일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10만 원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홍보가 되면은 땅 짚고 헤엄치기죠. 홍보가 어려운 거지 정보시대는 특징이 그거예요. 알리는 것이 힘드는 거지. 한번 다 알려지고 나서 수금이 되기 시작하면은 겁나게 재밌고 바쁘다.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고, 아, 이것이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스토리머니가 퍼지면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하면 양극화가 없어지는 거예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빈자, 부자와 빈자의 빈자가 막 그냥 공평해지는 거예요. 이것은 마르크스, 레닌, 스탈린 등등 공산주의자들이 꿈꾸던 세상과 조금 비슷하죠. 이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이 부자 그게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이 돈을 즐길 수 있는 은행권을 즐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가락당에 연락해 가지고 큰 돈을 만지시기를 바랍니다. 전화번호 010-4226-2669로 전화하시면 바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구로 사무실 공원이에요. 요거는 공원에 있는 작품입니다. 감사합니다.